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2번 문제 연이어서 한번 가보죠. 2번 문항 어떤 문제입니까? 수소 원자의 가장 짧은 파장에 빛이 흡수되어야 하는 전자전이는 어느 것인가? 다시요. 가장 짧은 파장의 빛입니다. 다시 한번요. 가장 짧은 파장이라는 뜻은 결국은 에너지 값이 제일 어떻죠? 큰 것이요. 그래서 에너지가, 그죠? 예, 가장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보어의 법칙 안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전자전이 중에서 가장 에너지가 짧은 경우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많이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계열들 많이 나오면 여러 가지 뭐 나오겠습니다만은 주로 많이 다루는 거 첫 번째 자외선 영역으로 이야기하는 라이먼 계열이 있고요. 그죠? 다음에 가시광선 계열로 얘기하는, 그죠? 발머 계열이 있고요. 자, 적외선으로 알려진 파셴 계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와 같은 것들 나타나고요. 그 외에도 뭐 훈투 계열이라든가 여러 가지 많습니다만은 일단 중요한 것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장 에너지가 최대가 돼야 되니까 파장이 제일 짧은 자외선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외선이라면 적어도 어디에서부터 무한대에서부터 1껍질로 내려온 것부터 출발을 해서 n은 2껍질에서부터 n은 1껍질로 내려온 것까지에 포함이 되겠죠. 물론 여기도 n은 그렇죠? 주양자수를 일컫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흡수되는 파장이 되는 것이니까 이에 반대로 돼서 그렇죠? 어쨌든 1에서 2껍질로, 즉 1껍질로부터 나간 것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예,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것은 흡수되어야 되는 거니까 흡수되어야 된다는 이야기니까 흡수라는 이야기는 결국 주양자수가 어떻게 되는 거죠? 증가되는 방향으로 되어져 있는 보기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증가된 것 1에서 2, 1번, 2에서 4, 2번, 3에서 6, 3번 가능하고요. 4번 n은 3에서 2, 5번 n은 무한대에서 1번이니까 4번 보기와 5번 보기는 방출되는 얘기 때문에 답으로 해당되지를 않겠죠. 그래서 1, 2, 3번 중에서 가장, 그렇죠, 짧은 쪽에서 나타나는 것, 낮은 쪽에서 출발한 것 바로 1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1번의 경우 바로 자외선이 나오는 파장의 영역이 되겠고요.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가시광선 N은 2에서 4로 갑니다. 3번의 경우에는 3에서 6으로 가니까 결국은 적외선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미 알 수 있잖아요. 자외선보다는 가시광선, 가시광선보다는 적외선이 파장이 깁니다. 그래서 가장 짧은 것 자외선이 있는 1번이 답이 되겠죠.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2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3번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3번. 자, 다음 각 거기 나타나는 벌의 여러 가지의 양자수 중 수소 원자가 가질 수 없는 것은 어느 것인지 고르시오 라고 나타나져 있습니다. 자, 수소 원자가 가진다는 뜻은, 그죠? 결국은 수소 원자가 가지는 에너지 준위가 되기 때문에 그들 주양자수에 따른 그렇죠? 각각의 각 운동량 양자수 그리고 자기양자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타나는, 그렇죠? 회전양자수가 있을 텐데 회전양자수의 경우에는 아이고 표기 잘못됐습니다. 자, 각 운동 여기 나타나는 자기양자수 그리고 회전양자수가 있을 텐데 회전양자수의 경우에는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두 개의 불연속적인 측면 제약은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별도로 이렇게 다루지를 않게 되겠고요. 반면 여기 있는 주양자수, 각 운동량 양자수 그리고 자기 양자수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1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차분하게 보지요. 1번 주양자수가 2인 경우에 하고 나타나면 먼저 볼까요? 각 운동량 양자수의 개념은 어디부터? 0에서부터 n-1 사이에 있는 정수였고요. 자기 양자수는 마이너스 L에서부터 플러스 L 사이에 정수였죠. 자, 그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n은 2인 경우에 L은, 그렇죠? L은 1일 수가 있겠죠. 왜요? 0과 1이니까요. 그렇다면 나타나는 누구는 자기 양자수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1, 0, 플러스 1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 가능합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2번. 자, n은 1, 주양자수가 1이라면 하고 나왔죠. 자, 거기 나타나는 두 번째, L은 얼마가 나옵니까? 1이 나올 수가 없지요. L은 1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것은 가능하지 않은 경우가 되겠네요. 자, 그렇게 나타나고요. ML 값은 당연히 L이 1이기 때문에 역시 해당 사항으로 따지지 않겠습니다. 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3번 문제 보겠습니다. 3번입니다. 자, 보기 3번 되겠습니다. 3번. 자, N이 8이 됐어요.
그죠? 무진장 큽니다. 그럼 L은 당연히 하나 적은 거 가능하지요. 자, 그러면 당연히 ML 값 역시 6이라는 거 가능하겠죠. 왜? 마이너스 7에서부터 플러스 7까지 가능하니까요. 이론적으로는 그렇다는 뜻입니다. 자, 4번 보기 보겠습니다. 자, N은 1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L이 얼마가 나왔죠? 0이 되었습니다. 하고 나타났죠. 자, 당연히 가능하죠. 그러면은 ML 값은요 하고 나타났었을 때, 자, 여기 있는 L 값이 0인 경우에는 누구는요? ML 값은 오직 0만이 올 수 있겠죠. 그래서 0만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누구는요? 여기도 해당 사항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 여기 뒤에 나타나는 4번에 ML 값이 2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에 의해서 틀렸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5번 되겠습니다. 5번 N은 3이 되겠습니다. 주양자 수가 3입니다. 그럼 L 값은 뭐가 되죠? 0, 1, 2 세 가지가 가능한데 L 값이 2가 왔기 때문에 ML 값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2 역시 가능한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은 그렇죠. 두 개의 답 2번과 몇 번이죠? 4번 두 개의 답이 정답이 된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이거 외에도 가능한 경우의 숫자를 모두 다 그렇죠. 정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네요. 자, 4번 갑시다. 4번 주양자 수, 그렇죠. N은 4이고 부양자 수 L은 2인 오비탈의 수는 몇 개인가? 자, 이번엔 몇 개라고 나왔어요. 자, 조금 전에 동일한 규칙대로 N이 얼마가 나오게 되면 4가 나오고요. L이 2가 나오게 된다면 당연히 ML에 있는 경우의 수는 누가 나온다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2서부터 플러스 2까지 나타나는 정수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자, 몇 개인가 하고 나왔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다섯 개에 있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5번 연이어서 간단한 문제니까 그냥 밑에다 풀어보겠습니다. 자, 5번 주양자수 N은 4인 원자의 가능한 L의 개수와 그리고 누군요? 예, L은 3일 때에 가능한 ML의 개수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주양자수가 4인 원자에 가능한 각 운동양자수의 개수와 각 운동량 양자수가 3일 때 가능한 자기 양자수의 개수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개수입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주양자수가 4.